아니, 그 사람 대체 왜 그러는 거지? 그때 이렇게 할 걸 그랬나? 여러분들 이런 혼잣말 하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 부정적인 경험을 하거나 갑자기 스트레스를 받을 때 혼잣말을 하곤 합니다. 종종 이런 혼잣말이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미국 미시간 주립대 연구에 따르면 힘들었던 경험을 혼잣말로 이야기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던 사람보다 스트레스 수치가 낮았다고 합니다. 이런 혼잣말들이 자기 자신과 자신이 겪었던 경험 사이에 거리를 만들어서 감정 조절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즉, 자신이 겪은 힘들고 괴로웠던 경험을 스스로 이야기하면 그 불편한 감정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는 겁니다. 또 이런 혼잣말도 종종 하죠. 오늘 무엇을 해야 되고, 어디를 갔다가 이것 좀 사고, 밥 먹고. 심리학자 레프 비고츠키는 이런 중얼거리는 혼잣말이 문제 해결 능력과 인지 능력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쉽게 말해서 중얼거리는 혼잣말은 스스로를 각성시켜서 생각을 정리하거나 무언가 기억을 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현재 상황이 정말 좋지 않은데 나 하나도 안 힘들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현재 상황과 반대되는 말을 혼자 내뱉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 undoing이라고 하는데요. 취소라는 뜻으로 부정적인 감정에 직면했을 때 그 감정을 긍정적인 감정으로 대체함으로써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혼잣말들이 모두 긍정적인 것은 아닌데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 같거나 폭력적인 단어를 사용하거나 후회와 자기 비하를 하는 혼잣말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이렇듯 단순히 혼잣말을 하는 것만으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감정을 조절하고 기억력도 향상시킬 수 있으니 가끔 혼잣말의 힘을 빌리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